네, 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현대에서 제작한 그린시티입니다. 아, 말 그대로 그린시티, 예, 청정 그 차라는 얘기죠. 이천십 년식이고요. 자가용 어, 대기업에서 사용하던 차량입니다. 뭐 어떤 영업용이 아니라 자가용 혼방으로 사용하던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 적혀있죠. 이천십 년. 자, 한번 실내를 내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지금 에어컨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지금 실 키로수는 어, 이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탔네요. 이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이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 에어컨도 잘 되고 사이드 브레이크랑 어, 겨울 프리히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 한번 볼까요? 실내는 어, 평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실내는 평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의자도 디럭스 의자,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삼십사 인승입니다. 어, 에어로타운하고, 어, 이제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에어로타운. 어, 이 에어로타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는 에어로타운보다는 좀 편한 좌석, 어, 편한 승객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 이제 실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외. 일단 뭐 현대차는 일단은 부식이 없습니다. 타이어도 좋고요. 보시면은 화물칸, 엔진입니다. 엔진 소리 아주 조용합니다. 그린 엔진이라. 깨끗합니다. 남아가지도 안 나오고요. 요즘 차들은 뭐 백십에 다 묶여있기 때문에 엔진오일 뭐 새다든가 이런 건 없습니다. 네. 프리히터랑 오토 그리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도색도.